일 부는 제너럴한 서론이었고, 이 부는 이제 어떤 게 공정한 세금이냐 이런 이론적인 얘기였고, 삼 부가 이제 주로 납세자들의 얘기예요. 세금을 좀 덜 내려고 애를 쓰는 얘기들. 그게 이제 삼 부의 얘기입니다. 첫 번째 팔 장에서는 나쁜 것은 버리고 좋은 것은 만들자 뭐 이런 제목인데, 이게 실제 제목은 뭐냐면 세금의 교정적 역할이라는 거예요. 교정적 역할은 뭐냐면 신호등 어기면 세금 물리면 나쁜 교통신호 위반 안 하잖아요. 그게 세금의 교정적 역할이에요. 그거랑 둘러싼 여러 가지 재밌는 얘기들 다 모아놨어요, 이 사람이. 하나만 얘기하면 그 독신자 여성들 유방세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엔 총각세예요. 결혼을 안 하면 총각세를 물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총각들이 어, 나 억울하다. 왜? 난 결혼하고 싶어. 근데 저 여자가 내 그 프로포즈를 안 받아주는데 어떡해? 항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되잖아요. 그래? 그럼 너 확인서 받아. 그래서 이제 여, 남자들이 한쪽에는 결혼 반지 주머니 넣고 한쪽에는 사인 받을 종이 집어넣고, 그래서 반지 내밀었다가 사인 안 해주면 여기 사인해줘. <laughs> 그랬더니 어떤 또 부작용이 생긴 줄 알아요? 이걸 업으로 만드는 여자들이 생겼어요. <laughs> 닥치는 대로 사인해주고, 야, 그 대신 나 조금 내. 이런 웃지 못할 일이 실제 있었다. 뭐 그런 나머지 뭐 출산 장려금 이런 거 우리가 다 아는 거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세금 교정적 역할의 제일 핵심은 이거예요. 환경 오염 얘기죠. 그러니까 교통법규 어기면 벌금 내는 게 교정적 역할이잖아요. 똑같은 게 이제 뭐냐면 환경 오염을 유발하면 환경세를 내라. 그러니까 이렇게 환경세를 내게 해야 막 공해 배출 안 한다 이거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여기 이 장의 주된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경제학 시간에 배웠는데 외부 효과라는 거 고등학교 때 배우셨죠. Externality. 근데 외부 효과는 좋은 효과가 있고 나쁜 효과가 있어요. 환경 오염 같은 건 나쁜 효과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외부 비경제라 그래요. External diseconomy라 그래요. 반면에 외부 경제도 있어요. 좋은 효과. 예를 들어서 뭐 과수원하는 사람은 꽃이 많이 달리니까 양봉업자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외부 효과의 긍정적인 걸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외부 경제가 발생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주고, 외부 비경제, 오염 같은 거 발생하는 데는 세금을 매겨서 억제하고, 그래야 사회 전체 후생이 극대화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후생경제학의 교과서예요. 그걸 주장한 사람이 이 사람 아서 피구라는 영국 교수였어요. 그런데 로날드 코즈라고 하는 시카고 대학의 법대 교수가 딱 등장해서 피구를 묵사발을 <laughs> 만들어놨어요. 코즈는요, 법학자예요. 시카고대. 이 사람은 경제학을 가르쳐 본 적도 없고 경제학 논문 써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어요. 그 이 사람이 수상식장에서 뭐라는 줄 알아요?
왜 나한테 노벨 경제학상 주냐? 난 평생 경제학을 공부해 본 적도 없고 가르쳐 본 적도 없고 논문 쓴 적도 없는데 왜 나 노벨 경제학상 주냐 그래. 그래서 많은 세계 경제학자들로 하여금 원성을 받았습니다. 나쁜 놈들 나는 왜 안 주고. 근데 왜냐면 이 사람이 딱 논문 두 편 발표 때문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어요. 그게 첫 번째 논문 때문에 기업이란 무엇인가? 그거 스물세 살 때 대학원생 때 쓴 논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대문제, 아, 사회적 비용, 뭐 이런 제, 제목인데 여기서 core theorem이라는 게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외부성이 존재할 경우에 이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뭐 외부 비경제를 내면은 뭐 벌금 매기고 세금 매기고 이럴 필요 없다. 가만히 내둬도 자기네들끼리 합의해가지고, 합의해가지고 사회적으로 제일 최선의 결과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서 합의 과정에 돈이 안 든다는 경우에 그렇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돈이 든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이 합의하는데 돈이 어느 정도 드는지 고려해서 제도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그전에는 환경 온실가스를 배출하면 무조건 탄소세를 매겨야 된다. 이렇게 주장해서 탄소세가 있었는데 이 사람 때문에 탄소세 굳이 낼 필요 없다. 그거를 거래할 수 있도록 하면 된다. 탄소 거래, 배출 거래 제도라는 이론이 이 사람 이론 때문에 나왔어요. 제가 이걸 수업 시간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에 걸쳐서 설명해요. 근데 이걸 지금 단 오 분 만에 설명하려니까 저도 혀가 막 꼬이고 <laughs> 마음이 급한데 아무튼 이 굉장히 중요한 경제학에서는, 후생 경제학에서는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온 이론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가 이 책에 아주 짧게 나와요. 그래서 그거 읽고는 뭔 소리인지 아마 거의 모르실 텐데 제가 배경 설명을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 거래 제도가 육십여 종 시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꼭 탄소 배출을 해야 되는 나라는 스위스 같이 안 해도 되는 나라한테 탄소 배출권 사와서 생산하면 된다. 이 이론적 배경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법학자예요. 법학. 이 사람 때문에 거래 비용 학회라는 게 생겼고요. 그래서 그 거래 비용 가지고 연구해가지고 또 노벨상 받은 사람이 생겼어요. 윌리엄슨 같은 사람. 그 이 사람이 법학자이지만 경제학에 지대한 공헌을 했던 천재. 이 사람이 London School of Economics 거기 나왔는데 삼 년 만에 사 년제 과정을 다 이수해버리고 더 이상 공부할 게 없으니까 졸업시켜달라니까 우리 런던 대학에서 그런 적이 없다 그러니까 교환교수 보내줄게. 시카고 대학에 교환교수로 왔어요. 거기서 수업 듣는데 기업에 대해서 얘기하는 생산함수를 자꾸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그거 말고 기업이 도대체 뭡니까? 교수한테 자꾸만 질문하기 교수가 귀찮게 시꺼 임마 그래. 내가 쓰자. 그래서 기업이란 무엇이라는 논문을 썼어요. 근데 낼라 그러니까 야, 학부생이 무슨 논문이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년 갖고 있다가 대학원생 때 그 논문을 발표했어요. 그 논문 때문에 노벨 경제학상 받았어요. 대단한 사람이죠. 천재예요. 천재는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그 담배 얘기도 나왔고 이런데 비만세가 요새 화두죠. 탄산음료에 세금 매기고 뭐 이런 게 다 일종의 나쁜 사람의 습관에 대한 세금의 규제 효과다. 어떤 사람들은 야, 그 뭐 지 맘이지. 지가 빨리 죽고 싶으면 뭐 탄, 탄산 많이 먹는 거지. 뭐 그거 가지고 나라가 나한테 좌지우 뭐 뭐라 그러냐. 야, 안전벨트도 마찬가지야. 야, 내가 사고 나고 내가 죽겠다는데 왜 네가 정부 네가 왜 매라 말라 그러냐. 여기에 대해서 자유주의자는 되게 반대했어요. 그래도 어, 돈으로 규제하는 게 그래도 낫지 않냐. 예를 들어서 출산 규제 같은 거 중국같이 무조건 의무적으로 두 명 못 낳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래도 세금으로 규제하는 게 낫다. 그런 얘기도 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구장에서 뭘 다루냐면 사람들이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도 생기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에 대한, 그래서 세금을 너무 지나치게 부과하면 국가 전체적으로 손해다. 뭐 그런 얘기예요. 옛날에 영국 배에서 세금 부과할 때 배 길이하고 넓이에 따라서 세금 부과했대요. 그랬더니 배 만드는 사람들이 어떻게 꾀를 부려요? 깊이는 세금하고 관계없거든요. 깊이 만들어, 배를. 그러면 안 빠지고 좋잖아. 근데 이게 회전이 안 돼요. 틀지를 못해. 그래서 해상사고가 많이 나서 영국 배 대부분이 이 세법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영국 앞바다가 배 공동묘지가 됐는데 그 이유가 세금 피하려고 깊이 있는 배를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운전이 안 돼가지고 암초를 들여받아가지고 세금 피해가 나는 거예요. 배가 깊으니까 암초에도 취약할 거 아니에요. 조금만 암초가 있어도 부딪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세금 걷는 게 잘 모르는 게 도로에 면한 면의 넓이에 따라 세금을 매기다 보니까 일본의 도쿠가와 시대에 좁은 집들이 많이 생기고, 지금도 베트남에 가보면요, 관광하면서 제가 찍어온 사진도 있는데 집이 이렇게 좁더라고요. 제가 이제 캄보디아, 제가 실제로 거기 집에 가서 이 주 정도 거기 교육시키느라고 간 적이 있었는데 집이 좁고 길어요. 한 층에 한 집밖에 없어. 왜 창문을 하나밖에 못 내니까. 그게 딱 들어가면 저기 현관 같은 게 있고, 그다음 계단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방이 있어요. 옆에는 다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왜? 큰 길가를 가능한 한 아껴 써야 되니까 골목이 없어요. 그 창문은 앞에밖에 없는데 집은 길어요. 환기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집을 방 세 개짜리는 삼 층, 방 다섯 개짜리는 오 층이래요. 집은 다 좁아. <laughs> 말도 안 되는 이런 집들이 이제 실제 베트남에 많아요. 그 다음에 그리스에는 미완성 건물에는 육십 퍼센트 세금 감면해 주니까 다 짓다 말아요. <laughs> 아직 우리 준공검사 안 나왔어. 이런. 사냥개에다 옛날에 세금을 매기니까. 그러니까 이제 조그만 강아지 애완견 키우는 사람이 막 불평을 하니까, 그래 그러면 꼬리 자른 개는 세금 안 매길게. 애완견들은 꼬리를 많이 자르니까, 사냥개들은 막 잘 뛰어야 되니까 꼬리를 못 자른대요. 그래서 요새 그 개들 가지고 꼬리 자른 개는 그 전통 때문에 생긴 거라 그러더라고요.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뭐 별별 얘기가 많습니다. 부작용만 있는 건 아니고요. 긍정적인 것도 있어요. 뭐냐면 이게 네덜란드 배예요. 플로트선이라고 그래가지고. 영국은 배의 길이하고 넓이를 가지고 세금을 매겼잖아요. 그럼 비슷하게 네덜란드가 이 갑판 면적 가지고 세금을 매겼어요. 그랬더니 또 배 만드는 사람들이 갑판 면적, 그럼 좁게 하면 될 거 아니야. 배는 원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만들어요. 갑판을 좁게 해가지고 세금 안 내려고. 그래서 물에 닿는 홀수선이 뚱뚱한 거예요.
근데 이걸 했더니 전투하는 데는 나빠요. 대포를 못 실으니까. 몇 개 못 실으니까. 그 대신에 물건 이송하는 데는 안정적이고 좋아요. 이 밑에는 다 물건이잖아요. 그래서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가 해상권을 장악하는데 굉장한 기여를 해요. 황소 뒤, 뒷걸음질하다가 출생지 잡듯이 <laughs> 크게 기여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 장에는 그러면 공, 공정하게 세금을 걷는다는 게 뭐냐? 가능한 한 소리를 적게 내, 내, 내면서 거 위에 깃털을 많이 뽑는 거다. 이게 세금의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 콜베르 수상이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는데, 예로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전쟁 경비를 마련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러니까 초과 이득세를, 이익세를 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대에 대해서, 아까 지대 개념 설명했잖아요. 독점에 대한 세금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본에 대해서 다 세금을 물리지 않고 그 중에서 내 자본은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니까 국민 저항도 좀 합-, 납득이 되고 세금이 많이 걷혔다. 그런데 이제 그 돈 내는 자본가들이 반발을 해가지고 다시 법인세를 냈, 냈다. 법인세 올라가면 이제 반발이 많으니까 또 특히 법인세의 가장 큰 맹점은요, 다른 나라로 도망가요, 기업들이. 그 조세 회피 지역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그래, 그러면 기업 중에서 네가 갖고 있는 네 자본에 대해서는 공제해 줄게. 그 자기 자본 공제를 해주니까 어, 좀 낫더라. 뭐 이제 이런 제도들에 대해서 나오고요. 그러면서 가장 공정한 세금으로 이 저자들이 얘기하는 것을 토지가치세라고 나와요. 토지가치세. 토지가치세는 뭐냐면요, 토지에 대해서만 세금을 거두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 있으면 거기는 토지가 있고 건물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지금 세금 받아보면 토지 부분 따로 하고 건물 부분 따로 세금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건물 부분은 세금 부여하지 말고 토지 부분에는 내자. 토지가치세예요. 헨리 조지라는 사람이 토지가치세를 주장했던 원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토지 공개념을 주장했던 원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 이 토지가치세제를 상당히 좋은 세다라고 나와요. 밀턴 프리드만, 뭐 버나드 쇼, 톨스토이, 수넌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지지했던 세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좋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요것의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 결론 시간에 조금 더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토지 공개념 그러면 우리나라 좌파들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 책은 찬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마지막 매, 마무리해서 한번 하려고 제가 지금 빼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장 세계의 시민 이런 건데 조세 은신처에 대한 얘기예요. 세금을 피하려고 조세 은신처를 찾는 문제들, 그 다음에 법인세 인하 경쟁을 하는 문제들, 뭐 이런 거를 이제 여기서 다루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뭐 상식적인 얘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부에서 이거는 이제 세금을 거둬들인 정부의 입장, 국세청의 입장에서 사 부의 두 장을 할애하고 있어요. 세금 징수 기술, 여기에 대해서 두 장을 할애하고 있는데요. 십이 장의 제목은 드라큘라와 세금 징수 기술.
왜 갑자기 드라큘라가 나오죠? 흡혈귀. 세무쟁이는 다 흡혈귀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잖아요. 그런 거 아세요? 드라큘라가 실존 인물인 거? 실존 인물이에요. 루마니아의 영주였어요. 근데 왜 드라큘라가 그러면 이렇게 드라마, 이게 오페라도 나왔고, 그 드라큘라에게 악명을 떨치게 됐냐 하면요. 이 사람이 루마니아 영주였는데 실존 인물이 굉장히 통치를 잘했대요. 그런데 독일계 작센 상인들한테 세금을 거두기 시작한 거예요. 아무래도 지나가는 상인들한테 세금을 거두면 영지 사람들은 좋잖아요. 세금 들래, 본권의 부담이 적으니까. 그랬더니 작센 상인들이 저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잔인하게 이 상인들을 족쳤어요. 그래가지고 죽여가지고 모가지에 꼬챙이 달아가지고 참수를 하고. 그러니까 사실 드라큘라 성주의 백성들은 좋은데 원성이 높아진 거예요. 상인들한테는. 그래서 드라큘라가 흡혈귀로 <laughs> 변신을 해가지고 소설의 주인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드라큘라는 전형적인 세금 징수 기술의 최고봉, 응? 그 상징으로 이 저자들이 소개를 한 겁니다. 탈세자와 세무당국의 싸움 일어나는데, 이 세금 격차라는 tax gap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세금 포탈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까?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 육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다. 뭐 이런 이제 추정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 세금을 제대로 걷기 위해서 각 나라들이 당근과 채찍의 정책을 쓴다는 거죠. 근데 당근은 별로 없어요. 기껏해야 뭐 국세청장이 상장 하나 주고 성실 납부 이행자 해가지고 다음 오 년간 당신은 세무조사 없음 뭐 이런 거. 근데 그거 뭐 받아도 효과 없다 그러더라고요. 세무서 바뀌면 또 다시 나온다 그러는데. 그리고 대부분 이제 채찍이죠, 채찍. 그래서 이제 이 당근과 채찍을 쓰는데 가장 정부 세금 당국 입장에서는 좋은 제도가 원천징수 제도를 이제 배워가지고 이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란 거예요. 그래서 미리 소득세 같은 경우에 회사에서 원천징수 다 소득세 띄어가게 하고 연말에 차이 있으면 조금 조정해주고 뭐 오이시디 제도가 이제 최고로 세금 걷는 기술에는 최고봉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원천징수에 대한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해놨고요. 그 다음에 십삼 장은 세무공무원에 대한 얘기예요. 그 성경에 보면 세리 마태, 열두 제자 중에 하나죠. 로마 시대에는 나라를 대신해서 세금을 걷는 징수원들이 있었어요. 그 로마 당국에다 세금을 일단 자기 재산으로 내고 그 다음에 얼마 걷든지 네 마음이야. 그러니까 로마 식민지였던 유태 사회에서 그 세무사들이 이제 자기가 마음 안 되니까 일단 자기 목돈으로 로마 당국에 냈거든요. 그러니까 다 동족들을 주, 주리를 줘 짜차는 거지. 그래가지고 막 원성을 엄청나게 받았죠. 근데 예수님이 그 세리인 삭개오의 집에 가서 자고 같이 밥 먹겠다 그러니까 아니 저렇게 존중, 존경받는 예수가 그래서 세리 집에 가서 자다니. 그래서 성경에 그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세리, 삭개오, 뭐 마태 얘기하면서 국세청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제 세금 청부 제도가 있었는데, 그 이제 사실 세금 청부생들은 왕실의 은행 같은 역할을 했어요. 그 왕이 전쟁을 하는데 돈이 필요하다. 그럼 이들이 일단 이 돈 있는 사람들이 왕한테 전쟁 자금 대주고, 그 다음에 이자를 엄청 세게 해가지고 전쟁 끝나고 나면 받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이, 이거 전쟁이 져버리면 그 사람은 이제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인 거예요. 전쟁에 이기만 하면 엄청난 이제 돈을 받죠. 그래서 이제 세리 청부업자들이 그런 역할을 했었죠. 그래서 사실 세금 청부업이라는 게 옛날에 굉장히 효율적이었어요. 현대에도 이제 이런 거 비슷한 것들이 있다. 지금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세무사에 대한 이제 요새 빠져나갈 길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좀 원성이 없죠. 내 친구들 중에 사업하는 사람들 얘기해 보니까 제가 기도 안 차더라고요. 내가 시간이 없어서 얘기를 다 못하겠는데 진짜 기도 안 차더라고요. 얘기를 하나만 하면 삼 개월을 와서 털었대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그 성실하게 한 사람이거든요. 하나도 안 나오니까 나 이대로 돌아가면 틀림없이 너한테 외형을 받았다 그럴 거다. 그러니까 뭐라도 좋으니 하나라도 한 걸로 좀 해달라. 그러면서 조금만 내라. 할 수 없이 사인했대요. 사람 일 년마다 바뀌잖아요. 그 다음 사람이 와서 너 이거 사인했지? 그 비리 있다며? 다시 내가 한번 조사해봐야겠어. 그래서 그 당한 얘기를 막 구구절절 하는데, 야, 진짜 해외로 이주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없는 걸 만들고 막 그런다. 그런데 스웨덴에서는요, 얼마 전에 나온 책이에요. 스웨덴 국세청 성공 스토리. 스웨덴도 비슷했대요. 왜? 스웨덴은 세금 많이 걷는 나라잖아요. 복지국가니까. 그래가지고 그 스웨덴에서도 이 세무 공무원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나빴고, 우리나라도 지금 그래요. 세금 공무원으로 성공하려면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큰 건을 발견해내면 승진한대요. 우리나라 세무. 그래가지고 지금 불을 켜고 이제 막 찾는다 그러더라고요, 세무사들이. 그런데 이 나라도 그랬대요. 바꿨대요, 작, 작전을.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납세자의 실수를 찾아내는데 그거 하지 않고 굉장히 설득하고 점잖게 대해주고, 그래가지고 이천십이 년에 설문조사 중에 팔십삼 퍼센트가 국세청을 신뢰하는 기관이다. 삼백삼십칠 개 정부기관 중 가장 현대적인 기관상도 받고, 그래서 스웨덴의 국세청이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가장 인정받은 정부기관이 됐다. 그래서 이거 우리나라 국세청도 이 책 좀 열심히 읽고 환골탈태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책에는 그런 얘기 안 나와요. 제가 이 장에 이런 거 들어갔었으면 참 좋았겠다 싶어서 넣었습니다.